피가 능력이 있는 거예요. 다 여러분 마귀로부터 벗어날 때. 그러니까 나를 사탄에게 속했느냐, so, 사탄으로부터 빠져나왔느냐. 그것을 경계선을 만드는 것이 뭐냐, 피야 피. 뭐라고요? 이제 내가 인상적 인 얘기를 할게. Now 나는 수백 명, 수천 명의 귀신을 쫓아봐가지고 so 이 악한 영에 대해서 내가 잘 알고 있어. So 옛날에 내가 개척교회 처음 할때탑심리에서하 아, 하루는 day, 어떤 사람 속에 like 귀신이 들어간 게 아니라 평소에 귀신이 들어가 있었는데 태어나면서부터 인간 속에는 귀신이 다 들어가 있다니까. 예수 안 믿는 사람은 hearts, 근데 교회 나 오면 드러나요? 드러나 church, 발작을 한단 말이에요. 발작 뭐 한다고요? 이 귀신이 발작하는 것도 증상이 사람마다 다 달라요. 예수의 피를 믿으면 kind of 제일 경미하게 오는 사람이 뭐냐? 머리가 띵하고 아픈 거야. 교회 오면 허, 머리가 띵하고 아파요. 이거 제일 가볍게 so church, 오는 거야. 그게 바로 귀신이 나가려고 해요. 머리가 빙하고 아플 때도 여러분 약사 먹을 필요도 없어. 귀신이 나가는 순간에 그래. <laughs> 그다음에 이제 <laughs> 또또막 어지러운 사람이 있어. 교회만 안는 막, they they 막아 어지러운 사람. 이게 다 귀신이 나가려는 고 기지. 악한 영이 사람을 지배하고 있다가 튀어나가는 거야. 미스니까. 그런데 이제 막 속이 또애기 얘기가 된 것처럼 막 구역질 나는 사람. 뭐라고 막 about to 이게 전부 귀신 발작이에요. 제일 심한 것이 어떤 사람이냐면 간질병 환자처럼 발작하는 거예요. 이 발작하게 되는데 이제 어떤 애가 발작에 하나 들어갔어. 그래서 이 나와 그 가지고. I said name, you must be casted out. 왜안 나온 거 said 그래. I like t 그래서 나와 나와. 안 나가. 그래서 왜안 나오라니까? 다른데 들어갈 데가 없어. 나는 no 예 속에 사는 게 제일 좋아. 그래서 네, 그래서 돈대안 캐줄까? 어떤 데 줄까? Said, 어딘데 북한에 그때 김일성이 살았을 때거든. 김일성 속에 들어가라 그랬더니 거기는 나보다 더센 놈이 꽉 찼어. 그래서 그거요 테이프, 테이프 지금도 있거든요. 김훈 선생님에 들려줄게요 그때 김일성 살았을 때야. 김일성 속으로 들어가라 그랬더니 거기는 나보다 더센 마귀가 꽉 찼다 그래. 이래가지고요. <laughs> 안 나온다고 안 나온다 그러네. 그러다가 하루 이틀, 3일이 지났어. 그래도 안 나와 이 독한 귀신이. 안 나오는데 금요일 날 저녁에 그때는 성가대를 할 때야. 성가대 애들이 찬양을 와서 찬양을 성가 연습 하러. 그 저쪽에서 성가대에 앉아가지고 성가대 연습을 하는 거야. 연습을 하니까 그때 연습 하는 게 뭐냐? 그때 고난 주간이라서 보혈 찬송을 불렀어. 부르니까요. 그냥 이쪽 기도실에 있던 얘가요 막길를 막고 양쪽에다 막길를 틀어막고 얼굴을 빵바닥에 내가 막 부르고 그래 그래서너 갑자기 왜 그러니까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저 소리 좀 안들리게 해줘봐 저 노래 좀 안들리게 해이 보혈 찬송이 능력이 있는거야 그거 좀 안들리게 해줘 저거 만 안들리게 해주면 내가 나갈게 나갈게 그래 진짜 나갈래 그러니까 그래. 나간대 나간대 그래서 내가 그랬어. 기다려 내 애들 저 노래 못 부르게 할게 그가족 성가대 애들 보고 얘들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서 여기 지금 미친년이 하나 있는데 여기 들어와서 here. 동그랗게 앉아 여기서 이 노래를 in 부르자 it right 그랬더니 입에서 거품을 토하며 나가버렸어 아멘 아까 저기 김희숙 전사한테 물어봐요 김희숙 전사한테 집사였어 내가 그 귀신 쫓아내는 거 옆에서 다 봤어요. 김미숙한테 물어보라니까 just her, 이래서 나는 이 보혈의 능력이 힘이 있다는 걸 알아요. 여러분도 I know that 몸이 the 몸이 the 아프거나 재앙이 오거나 so ill, 마귀가 자꾸 여러분을 괴롭힐 때는 보혈 찬송을 세게 부르세요. 혼자 부르기 힘들면 은저강화문에 이성희 변호사님 보혈 집회한테 And if you 토요일 낮에 떠 맞추고 거기 가서 세게 불러. 세게 부르면 병다 나요. 다 나고 사탄이가 물러간단 말이야. 믿습니까? 구주의 십자가 보혈이야. 선벽 준비. 세게 불러. 요 세게 불러. 세게 불러고 보혈 찬송 세게 부르면 역사가 일어나게 돼 있어요. 불러보자고. 그렇지. 구주의 십자가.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소신 주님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아 찬송을 해요 내 죄를 씻소신 주님 찬송합시다 아 제약을 속하여 주시는 소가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주 s h 찬송 h e s h 찬송 a g a s w 내 e t her, tan, so, up, s 주 e t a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겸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어 신주 일어 이내 죽게 흘려간 시도 찾았네 성령 주 이름 주여 할렐루야 찬송합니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나의, 죄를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 밖에 없네 하기도 예수의 피 밖에서 내 해의 수에 흘린 피나 아오니 기도 귀하다 예수 십자가 예수 십자가의 피로 그대는 씻겨 있는가 더러운 죄희게하던 동료 그대는 귀하는 다아 예수의 보혈로 그를 짓기 어 할렐루야 밤 속에 열어가 우리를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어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할렐루야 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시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의 제주의서 자녀를 얻게 하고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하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요 주의 비밀 주의 보혈을 부리며 이 세상에 이 세상의 모든 죄를 밝히시 주의 보여 성자에서 그 귀한 피 찬송하고자 주님 주님 앞을 보 비를 따라오사, 주이 구원. 힘 보다 더, 흰눈 보다 더, 흰눈 보다 더, 더 너희 게시선 변찮은, 변찮은 주님의 사랑, 거룩한 포열의 공로를 우리 다 찬한다. 주님을 만나보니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히히 우리를 먹보다도 먹보다도 더금은 죄로 놀 마음 하고더게 깨끗하게 씻었네 주의보이 혈부가 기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이갈 길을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니 우리를 찾는 그 후주 예수 곧 돌아가 주여 할렐루야 제약 벗은 우리 영혼은기뻐뛰며 주를 보게 주 예수는 영원히 사오. 우리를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즐겨하소니 구주를 믿기지 제발 속속히 나와요 할렐루야 제약하 우리 영혼을 기뻐뛰며 주를 보게 하늘에 계신 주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 나와서 주의의 말씀 듣기도 하며 알렐루야 제이아포스 우리 영원히 기뻐뛰며 주를 보기네 주님의 손길이오 주님의 손길 생명 빛에 먼작 광명 찾아내 놀라운 손길 빛으로 인도해 놀라운는 나에게 제 생명 받았어 놀라 나 찬양해요 영원토 두 손들고 보혈을 허 주소는 주손 할렐루야 놀라오는 내 방에 계새 생명받았어 나 찬양의 영향원 주님의 말씀 주님의 말씀 빛난 자 치료받았니 나온 말씀 나치도 치러, 대체로 치러 인도해 놀라운 나에게 제, 제 생명과 담네 놀라 나, 나 차량의 여정아두손 들고 어허그허쭉 균을 넣은 빛날라 손길라 찬양해 주님의 보혈 주님의 보혈 속 같이 인자 해봐 주님 예수님 아버지 인도해 놀라운 아버지야 예수 예수 주님 나따라해요 t 원두손 들고요 하하 어투 who who c o m 모여 어지 아멘 하렐루야놀 라운 내아이에 주사 생명 모든 m m y dear, I h a 나 e to the f 다 t h e r Yes, you know how you did. y 우리 주 o deep. 참내주참내 할렐루야 참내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참으 주 할렐루야 참 주여 주리 하엘에 이치껏 성영하 이치껏